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교제라는 것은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교제라고 했으니까 믿음을 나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나누며 살다 보면 믿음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믿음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믿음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나누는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함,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을 알게 하고 또 그리스도께로 이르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함이 그리스도께로 이르게 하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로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숙한 신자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이르는 과정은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지는 과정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마냥 칭찬을 듣고, 어, 격려를 받고, 어, 용서를 받고 하는, 사랑을 받고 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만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내 기분을 좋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리스도께로, 그리스도를 닮는 쪽으로 한 발자국 다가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그리스도께로 한 발자국 다가가서 내 스스로가 변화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사랑을 받는 쪽이 아니라 주는 쪽이 되어야 하고 용서를 받는 쪽에서 용서하는 쪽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인내하는 쪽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받는 쪽에서 주는 쪽으로, 사랑받는 쪽에서 사랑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옮겨가는 과정을 통해서 신앙이 자라고 성숙해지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축구를 잘하고 요리를 잘하는 것을 성숙이라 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술적인 면입니다. 성숙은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자기에게 있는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것을 타인에게 용서와 사랑과 오래 참음과 기다림과 존중과 그런 것들을 나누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누어 줌을 통해서 여러분은 줄어들거나 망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를 닮는, 그리스도께로 이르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마르지 않는 샘이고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채우기만 하는 것에 몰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용서와 그 크고 넓은 은혜들을 믿음의 교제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는 성숙한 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론 그 과정은 힘들고 어려울 것이지만 그러나 그 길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얼마나 크게 역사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